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10월 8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에는 3분기 역대 최대 매출 기대감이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맥스로텍 같은 경우에는 성운 파마코피아 주식 취득 결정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ITX AI 같은 경우에는 AI CCTV 해외 공급 확대 소식 모멘텀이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KD 같은 경우에는 거래 재개 첫날 바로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비비안 같은 경우에는 추가 상장, 유상증자 공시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10월 8일 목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포비돈 요오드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국내 연구진의 세포 실험 결과 일명 빨간 약으로 알려진 포비돈 요오드 성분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7일 고려대 의과대학 바이러스병 연구소 박만성 교수팀은 대한미생물학회지 이곳을 통해서 시험관 세포 실험 결과 포비돈 요오드 성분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99.99% 감소시켰다라고 밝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포비돈 요오드 관련주들 메디포럼 제약이나 경남제약, 한국파마, 광동제약, 현대약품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물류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코로나19 사태로 이커머스를 이용하는 고객 증가에 따라 택배 물량도 같이 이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물류 관련주인 동방이나 한솔로지스틱스, 한익스프레스, 태웅로직스 같은 물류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아이폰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외신에 따르면 애플이 현지 시간으로 13일 미국 캘리포니아 쿠퍼티노 애플 파크에서 애플 스페셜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애플은 미디어에 하이스피드라는 제목의 초대장을 보냈으며 apple.com에서 온라인으로 시청하라고 안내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날 공개 행사에서 애플이 신형 아이폰을 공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초대장에 스피드라는 문구가 적혀있는 만큼 5G를 탑재한 아이폰이 공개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아이폰 관련주인 비에이치나 앤디포스, 덕산네오룩스, 덕우전자 같은 아이폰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10월 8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